북한에서 개인 사업으로 성공한 오십 대 부부가 공개 처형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들은 전기자전거와 오토바이 부품, 자전거 판매 수리 대여 사업을 운영하며 지역의 큰손으로 불렸습니다. 문제는 성공이 곧 죄가 되었다는 겁니다. 사업이 커지자 주민 일부가 가격이 비싸다, 태도가 오만하다는 불만을 제기했고 당국은 이를 반공화국적 행동으로 규정했습니다. 부부는 팔월 체포됐고 단 두 달 만에 사형 선고, 구월 주민 이백여 명 앞에서 공개 처형이 이루어졌습니다. 함께 연관된 이십여 명 역시 추방 재교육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사업가가 이익을 남긴 것이 범죄가 되고 국가가 직접 본보기를 만들어 공포 통치를 하는 곳, 이런 체제에서는 누구도 안전하지 않습니다. 이 이야기를 단순한 북한 뉴스로 치부하면 안 됩니다. 권력이 과도해질 때 무엇이 벌어지는가? 국가가 개인의 경제활동을 어디까지 통제할 수 있는가? 정권의 평가 한 줄에 국민의 생사가 결정되는 사회가 얼마나 위험한가? 이 문제를 직시해야 합니다. 대한민국은 절대 이런 길을 따라가선 안 됩니다. 사법부 독립, 헌정 질서, 민주주의적 견제, 이 모든 것이 무너지면 결국 개인의 삶과 생명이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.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여러 사법 논란과 권력의 무리한 개입 의혹들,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